안녕하십니까. 빅토마토 앤
리틀토마토.
네, 오늘 제십사 회 리틀토마토 피아노 연주회입니다. 오늘 먼저 연주할 분은 프리티 리틀 토마토입니다. 제목은 가을길. 준비됐으면 스타트. 네, 연주 잘했습니다. 두 번째는 핸섬 리틀 토마토 준비해주세요. 네, 핸섬 리틀 토마토 이번에 연주할 곡은 뭔가요?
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.
네, 시즌 송이네요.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는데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 연주하겠습니다. 준비됐으면 스타트. 네, 잘했습니다. 이것으로 제십사 회 리틀토마토 피아노 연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끝.